생방송으로 보내드리는 특파원 보고 세계는 지금 함께하고 계십니다. 지금 시각 밤 열 시 십이 분 지나고 있네요. 이번에는 세계인들의 시선을 사로잡은 트렌드 이슈를 살펴보는 위클리 픽 시간 함께 해보겠습니다. 첫 번째 픽은 김지윤 박사님이 준비하셨죠?
네, 저는 지금 영국을 뒤흔들고 있는 이슈를 가지고 와봤습니다. 키워드 함께 보시죠.
네, 영국이네요.
네, 바로 파티게이트입니다. 보리스 존슨 총리가 코로나십구 봉쇄 기간 중에 여러 차례 파티를 열었다. 그래서 지금 이걸 파티게이트라고 하는데요. 이것 때문에 정말 최대의 정치적 위기를 맞았습니다. 영상 함께 보시죠.
네.
지난 일월 팔일을 시작으로 영국에서는 연일 이 년 전 존슨 총리의 술 파티 의혹 보도가 쏟아지고 있습니다.
이 년 전이면 코로나가 심각했을 때였을 텐데요.
그렇죠. 네, 분노한 시민들이 존슨 총리의 가면을 쓰고 총리 관저 앞에 모였는데요. 술 파티를 조롱하는 플래시몹을 지금 보여주고 있습니다.
얼른 봤을 땐 정말 보리스 총, 존슨 총리인 줄 알았어요.
네, 이렇게 에스엔에스엔 총리를 비난하고 풍자하는 영상들이 올라오고 있고요.
We're going to party like it's my birthday. We're going to sip on Bollinger like it's my birthday. We've got a caterpillar cake to eat 'cause it's my birthday. My naughty little wife organised.
어쩜 저렇게 헤어스타일까지 똑같이 따라하는지요.
네, 여기에 총리 퇴진을 촉구하는 항의 시위도 벌어졌습니다.
영국이 분노하고 있나 봅니다. 왜냐하면 정말 아까도 슬쩍 언급했지만 엄격한 봉쇄를 시행할 때였잖아요.
그렇습니다. 지금 논란이 되는 것이 이천이십 년 오월 그런 있었던 파티인데요.
네.
그때는 영국이 일 차 전면 봉쇄로 정말 꽁꽁 묶였을 때예요. 그래서 외출도 못하고 심지어 장례식도 참석을 하지 못했습니다.
네. 아, 예.
그런데 본인은 파티를 했던 거죠.
네.
지금 이게 어떻게 나온 거냐면요. 당시 이제 영국 총리 비서의 이메일이 유출이 됐어요. 지금 한 백여 명에게 마실 술을 각자 갖고 모이자라는 제안을 한 이메일이었는데, 그렇습니다.
어, 준비물까지 갖고 와라.
뭐 와인 파티에다가 생일 파티에다가 여러 차례 파티를 해서 파장이 굉장히 일고 있습니다.
음. 아, 한두 번이 아니었군요.
네, 저도 이 소식 듣고 놀랐는데요. 이 과거에 일곱 살 어린이와 이 존슨 총리가 서로 주고받은 편지가 지금 새삼 화제가 되고 있거든요. 이 어린이가 오늘이 자기 생일인데 총리 아저씨가 집에 있으라고 해서 그렇게 하고 있다.
네.
파티는 못하지만 저는 괜찮다. 이렇게 귀여운 꼬마의 손편지인데 여기에 대해서 존슨 총리가 잘하고 있다.
네.
의문 지켜야 된다. 이렇게 말했거든요. 그러니까 국민들한테는 방역수칙을 지켜라.
네.
이렇게 얘기해놓고 자기는 뒤에서 술 파티를 했다. 그러니까 국민들의 배신감 그리고 분노가 굉장히 커진 거죠.
음. 진짜 훈훈한 미담으로 기억될 뻔했는데 이렇게 뒤통수 치는 반전이 있었네요. 배신감이 들만 합니다.
그렇습니다. 게다가 의혹이 불거진 후에 존슨 총리의 태도도 지금 다시 논란이 되고 있는데요.
네.
본인은 파티가 아닌 업무 행사였다라고 얘기를 하고 또 파티장에는 십 분만 있었다라는 그런 해명이 오히려 변명처럼 들리면서 더욱 그 민심에 불을 지금 부은 그런 상황이 돼버렸습니다.
네.
영국의 한 여론조사에 따르면 응답자의 육십이 퍼센트가 존슨 총리가 사임해야 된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요. 그러면서 총리 지지율은 이십이 퍼센트로서 이제 역대 취임 후 최저치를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네.
여론이 이렇게 나쁘니까 의원들 사이에서도 총리의 자진 사퇴 압박이 상당히 거세다고 합니다. 관련 영상 함께 보시죠.
어느 정도일까요?
네, 영국에서는 매주 수요일 정오에 피엠큐, 그러니까 의원들이 질문을 하고 총리가 답을 하는 시간이 있습니다.
네.
That the rules don't apply.
It's not about brushing your hair, it's about brushing up on your act.
아, 저렇게 말해요?
네, 저렇게 참 센 조롱을 하고 있고요. 또 환호, 야유도 터져 나오는 그런 분위기입니다.
아, 총리는 수요일마다 긴장하겠습니다.
네, 그런데 이번 파티게이트가 터진 후 그 다음에 열렸던 피엠씨는 훨씬 더 살벌했죠.
Mister Speaker, when the Prime Minister's former health secretary, the party's over, Prime Minister. Is will the British public kick him out? Will his party kick him out? Or will he do the decent thing and resign?
네, 야당뿐 아니라 같은 보수당 중진 의원도 존슨 총리를 저격했습니다.
Like many on these benches, I've spent often angry constituents. I've reminded you have sat there too long for all the good you have done. In the name of God, go.
대놓고 나가라고 한 겁니까? 와, 아, 이 피엠큐, Prime Minister Question이라는 것이 참 우리에겐 생소하기도 하고 재미있고 신기하기도 합니다.
그렇습니다. 미국 어, 그 의회 민주주의를 사실상 탄생시킨 영국의 내각 책임제의 일종의 전통인데요.
네.
이 피엠큐에서 의원들이 총리를 끊임없이 괴롭히는 것이죠. 이렇게 질문을 하고 사사건건 비판을 하고 오면 총리는 또 반드시 답을 해야 되거든요. 근데 사실 존슨 총리는 이 피엠큐에서 언변이 좋아서 이것을 잘 받아치기로 굉장히 유명한 그런 사람 중에 하나였습니다.
네.
그런데 지금 상황에서는 이게 쉽지 않은 것이 파티게이트 자체의 파장이 워낙 크고 또 그리고 존슨 총리 자체가 여, 그 정치의 주류는 아니고 일종의 아웃사이더였거든요.
그래요. 네.
그렇지만 이제 브렉시트를 이끌면서 총리가 됐다라는 것이죠. 그러면 여전히 당내 기반도 그렇게 공고하지 못하고 스캔들이 계속 터지니까 여당인 보수당에서조차 이제 총리의 사임을 요구하는 이제 그런 현상이 나타나고 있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렇군요. 그런데 이런 파티게이트 와중에 영국이 방역 규제를 대폭 완화했다고요?
네, 총리가 십구 일에 이 플랜 비를 종료한다라고 발표를 했어요. 그래서 영국에서는 이십칠 일부터 마스크도 벗고 방역 패스도 없어집니다.
패스도 없어져요.
네, 그래서 이걸 두고서는 야, 조금 시기상조가 아니냐라는 여론이 있었거든요.
음.
그리고 자기가 이거 약간 정치적으로 조금 궁지에 몰렸기 때문에 위기를 모면하기 위한 것이 아니냐라는 얘기도 있었고요.
음, 관심을 돌린다.
그렇습니다. 어쨌든 지금 영국 내각 윤리팀에서는 자체 조사 보고서를 준비 중이고요.
음.
그리고 참 이례적으로 현직 총리를 경찰이 조사를 하고 있는데 앞으로 존슨 총리 어떻게 될런지 좀 두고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와, 네. 네, 지켜봐야겠습니다. 계속해서 두 번째 픽 살펴볼게요. 박정훈 기자님 준비하셨죠?
네, 요즘 미국에선 바로 이게 뜨거운 감자입니다. 키워드부터 보시죠.
네, 바로 바이든플레이션입니다.
네, 아까는 <laughs> 영국 총리, 이번에는 미국 대통령과 관련된 이야기 모양이죠.
네. 네, 그렇죠. 미국의 바이든 대통령 그리고 인플레이션의 이 합성어로 신조어인데 왜 이게 지금 현재 화제가 됐느냐? 바로 미국의 물가 상승이 그만큼 심각하기 때문인데요. 그런데 이게 워낙 바이든 대통령한테 아마 스트레스를 줬는지 백악관에서요, 바로 이런 해프닝이 벌어졌습니다.
네.
You're gonna make a difference in ordinary people's lives.
자, 지난 이십사 일 백악관 기자회견 자리입니다. 한 기자가 질문을 던지는데요.
That's a great asset.
자, 그런데
What a stupid son of a...
어머,
<laughs> 자, 기자의 질문에 바이든 대통령이 멍청한 삐! 이렇게 삐를 내야 될 그런 욕을 한 거죠.
생방 아닙니까?
네, 이 장면 바로 다 생중계로 중계가 된 겁니다.
아, 일이 커졌네요.
네. 자, 질문을 던진 기자는요, 보수 성향의 바로 폭스뉴스의 피터 두시라는 기자인데 원래부터 좀 공격적인 질문으로 유명하긴 해요.
네. 아, 평소에도.
근데 이날 이 사건 이후에 바이든 대통령이 두시 기자한테 전화를 해서 어쨌든 개인적인 감정은 없었다 이렇게 해서 풀었다고는 하는데 워낙 인플레이션에 대해서 얼마나 스트레스를 받았으면 저런 일까지 했겠느냐 이런 해프닝이라고 볼 수 있겠죠.
네. 그래요. 음. 정말 많이 욱했나 봅니다.
네, 근데 그럴 법한 게 지금 상당히 심각한 상황이거든요. 지금 십이월 소비자 물가지수를 보면 전년에 대비해서 칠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이게 사십 년 만에 최고로 상승한 폭이다라고 이야기가 나오고 있고요.
아, 네.
그리고 지금 뭐 주유소에 가면은 기름값도 많이 올랐다고 하죠. 뭐 거의 오십 퍼센트 가까이 올랐다라고 하고 있고요.
아, 네네.
그리고 지금 뭐 오미크론 확산 때문에 생산 유통도 차질이 생기면서 지금 마트 진열대가 텅텅 비는 상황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신난양 우려까지 미국에서, 예, 그렇습니다.
네. 미국에서 무슨 일입니까?
지금 커지고 있는 상황이라서 바이든 대통령의 지지율도 계속 하락을 하고 있죠. 예민할 겁니다.
네.
그렇군요.
오늘 이 신조어로 뽑은 바이든플레이션이라는 용어가 유행하는 이유가 있는데요. 바로 바이든 대통령이 돈을 너무 많이 풀어서 이렇게 물가가 오른 게 아니냐 이런 비판이 있기 때문이거든요. 그래서 이 화면을 보시면요.
네.
에스엔에스 같은 경우에 이렇게 바이든을 풍자한 영상들이 화제를 모으고 있는데 바이든플레이션 영수증이라는 것도 있어서 물가가 오른 주요 품목들이 저렇게 나와 있죠.
네. 음, 식료품들이 눈에 많이 띄네요. 아니, 진짜 미국 물가가 왜 이렇게 많이 올랐나요? 정말 바이든 정책 때문입니까?
이게 좀 여러 가지 복합적인 이유가 있는데요. 바이든 대통령이 좀 억울한 측면도 하나 있을 것 같은 게 사실 연준에서 양적 완화로 돈을 많이 풀었는데 이건 트럼프 대통령 때부터 풀었거든요.
네. 그건 풀어왔던 거다.
네, 그건 좀 억울하다 할 수도 있겠지만 최근 들어서 오미크론이 확산되면서 어쨌든 노동자들의 노동 공급이 줄어들었고요. 여기다가 글로벌 공급망까지 많이 훼손이 됐습니다.
네.
자, 이런 상황이면 돈, 돈을 좀 덜 풀었어야 될 것 같은데 바이든, 바이든 대통령이 취임하자마자 일조 구천억 달러의 현금, 이걸 경기부양책으로 풀었고요.
인프라 개선한다면서 일조 이천억 달러의 규모의 인프라 법안까지 통과시키다 보니까 이게 물가를 끌어올린 거 아니냐 이런 비판이 나오고 있는 거죠.
네. 음. 네.
뭐 사실 바이든 대통령이 반대 진영에서 공격을 받는 이유 중에 하나는 어, 코로나 재난지원금 같은 선심성 예산에 사실 돈을 많이 풀고 그리고 보다 중요한 사회복지 예산 같은 경우에는 이 인플레이션 때문에 여전히 의회에서 발목이 잡혀 있는 상태거든요.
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우리가 얘기하는 바이든플레이션이라는 것 자체가 어떻게 보면 바이든 대통령의 정치적인 역량이 거기에 미치지 못했다라는 그런 비판도 포함하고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군요. 아. 그래서 기자의 정치적 부채라는 말에 발끈했나 봅니다. 그리고 인플레이션과 관련해서 이번에 연준의 파월 의장 발언이 또 큰 주목을 끌었잖아요.
네, 파월 의장 같은 경우는 지난해 말까지만 해도 인플레이션 뭐 심각하지 않다, 일시적인 것이다라는 입장이었는데요. 지난 이십육 일 기자회견에서는 입장을 바꿨죠. 이게 생각보다 굉장히 높고
그렇죠.
Good afternoon.
지속될 위험이 있다라면서 심각성을 인정한 건데요.
At the Federal Reserve, we are strongly committed
그러면서
네.
to achieving the monetary
금리 인상의 여지도 많고 그리고 양적 긴축 발언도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시중에 풀린 돈을 회수, 회수하려고 지금 어, 자산을 이제 팔겠다라는 이제 굉장히 큰 발언이기 때문에 이 발언 직후에 이제 주식시장이 요동을 쳤었죠.
음. 네. 아. 네. 그랬죠.
네.
참, 음.
그동안은 이 미국이 올해 금리 인상을 한 서너 번 정도 할 것이다 이런 전망이 많았는데 최근에 월가에서는요 일곱 번도 금리 인상을 할 수 있다라는 그런 전망이 나오고 있거든요.
아이고야. 예.
자, 그런데 이렇게 금리를 올린다고 해서 과연 물가를 잡을 수 있느냐? 지금 현재 오미크론 때문에 글로벌 공급망 훼손이 계속해서 가속화되고 있고요.
네.
여기다가 지금 현재 우크라이나 사태 같은 걸로 지금 현재 뭐 에너지 가격이 오른다든가 이런 물가 상승 요소가 계속되고 있거든요. 그러다 보면 이게 아무래도 금리 상승을 하는 속도가 더 빨라질 수밖에 없고 우리나라도 금리를 끌어올릴 수밖에 없는데 그렇게 되면 이 부채를 많이 지고 있는 가계나 기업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큰 곤경에 처할 수도 있기 때문에 좀 부채 관리가 필요한 시점인 것 같습니다.
네.